In company with the two older women, 그 두 나이든 여성과 함께. 또 on one afternoon, 어떤 오후에는 even one of the sisters, 누나들 중에 한 사람이 일 잘 안 하는 양반들인데요. 한 사람하고 He built pens for the shoat. 펜은 앞에도 나왔었죠. 우리입니다. 축사고요. 우리를 지었다. Shoat는 젖된 돼지 새끼를 말하고요. 새끼 돼지고요. 새끼 돼지하고 암소를 위한 우리를 만들었다. Which were a part of his father's contract with the landlord. 이게 아버지가 지주하고 계약한 일부이기도 했죠. 수확하고 뭐하고 뭐 일에 이제 목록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도 우리 축사 만드는 것이 있었고 그걸 했다는 말이죠. And one afternoon. 그리고 어느 오후에 his father being absent. 아버지는 안 계셨죠. Gone somewhere. 어딘가 가셨어요. On one of the mules. 노새 중에 한 마리를 타고서 그때 he went to the field. 그는 들판에 들에 나갔다. They were running a middle buster now. 그들은 형하고 사티입니다. Middle buster는 이랑 파는 기계를 가리킵니다. 번역본에서는 꽤 힘에 부치는 일이라든지 굉장한 일 이렇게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middle buster는 여기서는 이랑 파는 기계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는 그거를 지금 운전하고 있었다는 거죠. His brother holding, 두 명이 이제 짝을 지어가지고 일하는 거죠. 뭐 한 채로, his brother는 holding 한 채로, while은 이제 그는 뭐 한 채로 이런 겁니다. 형은 뭐 하고 있냐면 아무래도 이제 힘이 좀 있고 요령이 더 있을 테니까 holding the plow straight. 그 쟁기를 곧바로 잡아 세우고 있고요. 그리고 while he handled the reins, 사티는 노새를 끌어야 되니까 고삐를 쥐고 있는 거죠. And walking beside the straining mule. Straining 하면 애쓰는입니다. 지금 노새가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뒤에 쟁기를 달고 끌잖아요. 그래서 이제 straining이 되겠죠. 힘을 쓰고 있는 노새 옆에 이제 걷고 있었다. 지금 상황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밑에서 흙이 막 갈리잖아요. 지금 쟁기로 하니까 the rich, 풍부한, 비옥한 black soil, 검은 흙이 shearing cool and damp against his bare ankles. Shear 하면은 헤치고 나아간다 이런 말인데 여기서는 맥락상 갈아엎이다. 땅이 지금 black soil이 갈아엎이는 걸로 보시면 되겠죠. 쟁기가 가니까 갈아엎여요. 그러면 cool, 시원하고 damp, 축축하겠죠. 그게 어디에 닿냐면 against는 뭐에 닿다 이런 말입니다. 그의 맨 발목에 닿아요. 아, 서늘한 느낌이 있겠죠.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생각합니다. He thought maybe this is the end of it.
어쩌면 이게 그것의 끝일지도 몰라. 이게 this나 it가 지금 뭔지 분명치는 않지만 의미를 앞에서부터 쭉 보면 어쩌면 this, 이 일로 인해서 그 짓이 끝날지도 몰라. 이 일, this는 망쳐놓은 양탄자를 보상해야 되는 일이죠. 이십 부셸 내고 하는 거. 이게 지금 과해요. 어쨌든 이걸 보상하려다가 보면 무리한 짓은 안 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 짓은 이전까지 아버지가 해온 방화와 같은 짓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티는 계속 이제 아버지 방화를 염두에 두고 있죠. Maybe even the twenty bushels. 어쩌면 심지어 그 이십 부셸도 that seems hard to have to pay for just a rock. 그저 양탄자 하나에 지불해야만 하는 것으로는 hard, 지나쳐 보일지는 모르지만 지나쳐 보일지 모르는 그 이십 부셸조차도 will be a cheap price. 얘는 양탄자 값이 뭐 얼마인지 잘 모르니까 뭐 이제 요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만 그것도 a cheap price, 싼 대가일지도 모른다. For him, 아버지가, 여긴 아버지죠. To stop forever, 영원히 멈추는 거. 뭘 멈춰요? 헛간 불 지르는 거 이런 거겠죠. And always from, 언제나 이런 것을 하지 않는, 벗어나는 어떤 존재로부터 from being what he used to be. What he used to be는 과거의 그가 되겠죠. 과거의 그로 머문 것으로부터 벗어나는, 그러니까 과거의 그에서 언제나 벗어날 수 있게 하는 데에는 싼 대가일 것이다. 네, 양탄자나 지불하기에는 이거는 아, 지나친 거일지는 모르지만 이런 거로는 싼 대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이제 막 어린 생각이 하고 있는 거죠. Thinking, dreaming now. 생각하면서 이제는 거의 꿈꾸다시피 하면서 so that, 그래서 his brother had to speak sharply to him. 형이 그에게 날카롭게 말해야만 했다. To mind the mule. 노새 신경 쓰라고. 야, 정신 차려! 이런 거죠. Maybe he even won't collect the twenty bushels. 계속 지금 생각입니다. 어쩌면 그는, 여기서 그는 이 메이저 드 스페인으로 볼 수 있겠죠. 예, 이십 부셸을 걷어들이지 않을지도 몰라. 다 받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어쩌면 it will all add up and balance and vanish. 직역을 그냥 하면요. 어쩌면 그것이 add up, 다 합해져서 balance. 밸런스는 밸런스 차트인 거죠. 차감 상쇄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 and vanish, 사라질지도 몰라. 그거죠. 이십 부셸을 다 모아가지고 까고 나면 그것이 다 사라질지도 몰랐는데 의미가 좀 분명하진 않아요. 근데 그 뒤에 부분까지 합쳐놓고 보면 뭐가 사라지냐면 corn, rock, fire. 요걸 다 사라지는 것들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부셸 옥수수하고 양탄자하고 아버지가 불 지르는 거 이런 것들이 다 그냥 어쨌든 합쳐져 가지고 상쇄되고 다 사라졌으면 싶은 심리인 거죠. 거기에다가 the terror and grief, 두려움이라든지 공포라든지 그 오랜 비탄, 요건 계속 짝으로 이제 많이 쓰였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the being, 존재, pulled two ways, 양쪽으로 잡아당겨진, 찢겨지는, 말하자면 like 뭐처럼 between two teams of horses, 팀은 무리죠. 두 무리의 말들, 그 양쪽에서 말들이 무리를 지어서 잡아당긴다고 해보세요. 그럼 존재가 뭐 거의 찢어질 지경이 되겠죠. 그런 고통까지도 다 gone, 사라져서 done with, 끝나다. Forever and ever, 영원히 끝날지도 몰라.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이십 부셸이 아까운 마음도 있고 어쨌든 안 받을지도 몰라 이런 생각도 있고, 또 그걸 받는다고 치면 옥수수하고 양탄자하고 아버지 불 지르는 그런 거, 그 전에 느껴오던 이런 정서적인 것까지 홀랑홀랑 전부 다, 다 사라졌으면 이런 이제 심리인 거죠.